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토리코더 배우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어, 대부분의 운지법을 다 배워본 것 같아요. 기억을 잘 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같이 한번 복습해봅시다. 자, 모든 손가락을 막아서 파 하나씩 올라가세요. 솔, 라, 시. 시는 그냥 하나를 떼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시는 이렇게 도, 레, 미, 파. 그리고 솔은 엄지손가락을 뗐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서밍을 이용해서 높은 라 가볼게요. 서밍하고 앞에는 라 운지를 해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서밍을 한 상태에서 네, 오른손에 검지손가락 떼면 높은 시, 그리고 높은 도는 서밍을 한 상태에서 도 운지를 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기억나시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우물정자처럼 생긴 요 샵 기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이 샵 기호는 올림표라고 하는 기호이거든요. 그래서 악보를 봤을 때 높은 음자리표나 낮은 음자리표 다음에 그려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임시표라고 해서 특정한 음 앞에 그 음만 소리를 반음 올려주세요 라는 뜻으로 쓰기도 합니다. 자, 그 올림표, 샵이 붙어 있으면 우리가 소리를 내는 방법도 달라지겠죠. 어, 올림표라니 어디로 올리는 건가요? 무엇을 올리는 건가요? 궁금한 친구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어, 선생님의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잘 알고 있는데 도에서 한 칸 올라가면 레, 레에서 한 칸 올라가면 미, 미에서 한 칸 올라가면 파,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자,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도와 레 사이는 한 칸이 아니라 요 한 칸의 계단을 작은 계단 두 칸으로 쪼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음을 어, 반음 반음씩 쪼개서 여기 있는 중간에 있는 음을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도에서 나는 한 칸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반 칸만 올라가고 싶어요. 반 계단, 작은 계단만 올라가고 싶어요 하면 도에서 반 칸만, 반음만 올려주세요 라는 뜻으로 어, 샵 기호를 쓰는 거예요. 올림표를 쓰는 거예요. 그럼 그 음은 도에서 반음이 올라간 음이 되겠죠. 어, 그러면 선생님 도에서 반음 올라간 거랑 레에서 반음 내려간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반음을 내리라고 할 때는 우리가 내림표를 사용을 하죠. 내림표는 알파벳 B처럼 생긴 요 플랫 기호가 있는데요. 요 플랫 기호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모든 음이 똑같은 형식으로 한 칸을 반으로 쪼갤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게 예외가 있답니다. 어, 피아노 치는 친구들은 이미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피아노를 보면, 피아노 건반을 보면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다 하얀 건반인데 그 하얀 건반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는 것이 우리가 지금 반음 올라간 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피아노 건반을 잘 보면 사이에 검은 건반이 없는 음들이 있어요. 네, 미에서 파를 갈 때는 미와 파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없고요. 시와 도 사이에도 검은 건반이 없어요. 이 친구들은 그 자체로 그냥 작은 계단이에요. 근데 다른 친구들은 도에서 레, 레에서 미 갈 때는 어, 지금 도에서 레까지 가는 사이에 작은 계단을 거쳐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요 샵 기호, 올림표는 어떤 특정한 음에서 반음만 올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 모든 뭐 도 샵, 레 샵, 어, 미 샵은 없다고 했어요. 미에서 반음 올라가면 바로 파, 그리고 파 샵, 솔 샵, 라 샵, 시 샵 없겠죠. 시에서 도로 바로 올라가겠죠. 근데 요거를 다 배우는 것은 아니고 연주에 많이 쓰이는 어, 샵이 붙어있는 음을 공부를 할 건데요. 우리가 많이 쓰이는 올림표가 붙어있는 음은 어, 파, 파샵, 그리고 도샵이 있어요. 이것도 다 이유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샵이나 플랫, 이제 올림표나 내림표를 쓸 때는 어, 순서가 있답니다. 어, 올림표는 파, 도, 솔, 레, 라, 미, 시의 순서로 붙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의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곡이나 우리가 친근하게 알고 있는 곡들은 어, 조표가, 그러니까 올림표가 하나만 붙어있는 곡, 그러니까 파샵만 붙어있는 곡, 아니면 뭐 두 개 붙어있는 곡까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많이 붙어있는 곡들도 있겠죠. 근데 어, 파나 파랑 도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파샵이랑 도샵의 운지법을 알면 어느 정도 교과서에 나오는 곡들이나 어, 우리한테 친근한 곡들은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은 파샵과 도샵을 어떻게 부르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샵부터 어떻게 운지를 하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요거를 다 잡으면 낮은 파였죠? 자, 낮은 파에서 반음만 올라가고 싶어요. 낮은 파에서 솔이 되기 전에 어, 파와 솔 사이를 요 반 칸만 띄어 올라가고 싶어요. 그러면 파에서 반음 올린 파샵은 요 손가락 그대로 유지하시고 새끼손가락을요, 다 떼면 솔이잖아요. 다 떼지 마시고 파에서 요 구멍이 파, 두 개가 있어요. 한쪽 구멍만 막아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면 파에서 반음 올린 파샵이 됩니다. 한번 불어볼까요? 자, 어때요? 확실히 소리가 반음만 올라간 게 느껴져요. 자, 어, 반음만 올라갔나? 긴가민가한 친구들은 솔까지 이어서 한번 불러보세요. 자, 소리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낮은 파 샵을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높은 파로 가볼게요. 도, 레, 미, 파 잡아보세요. 자, 파를 잡았다면 파 샵. 파샵은 영 번을 떼시고요. 일 번, 이 번을 붙이시면 됩니다. 어, 소프라노 열심히 한 친구들은 이거 소프라노에서 도샵 잡을 때랑 똑같죠? 자, 한번 불어볼게요. 파와 파샵, 파와 파샵 소리 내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 파샵, 솔 가볼게요. 반음씩 올라가 보자. 자, 손가락 이해되시죠? 파, 피, 어, 파샵, 그리고 솔은 요거 떼면 되죠. 자, 우리가 요 파샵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봤고요. 자, 도샵의 운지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에서 반음 올라간 거 어떻게 부는지 일단 우리 그냥 도 잡아볼까요? 영, 일, 이, 삼 잡았으면 반음만 올리고 싶어요. 어떻게 하냐면 레처럼 하는데 여기서 오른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오른손에 두 번째 손가락 붙이고 붙이고 반만 붙이고 다 막지 마시고 반만 붙여요. 이렇게 하면 도샵, 도샵을 어떻게 잡는지 이 손가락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도랑 도샵 불어볼게요. 자, 소리의 차이 느껴지시죠? 원래는 한 음을 그냥 한 칸을 숑 올라가서 레로, 다, 레로 간다면 이건데 도와 레 사이에 반 칸만 올라간 거예요. 반음만 올려주세요 하고 어, 샵을 붙였을 때의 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높은 도, 우리가 높은 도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높은 도 샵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도 어떻게 잡나요? 네, 서밍 하셔야죠. 서밍하고 도 운지를 잡으면 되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느냐? 도, 높은 도 운지를 잡은 다음에 어, 레처럼 떼요. 리코더의 삼 번 구멍을 뗀 다음에 요 위에 구멍만 막아요. 이렇게 하면 높은 도 샵이 됩니다. 불어볼까요? 자, 얘를 붙였다가 떼는 대신에 요 오른손에 검지손가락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도, 도샵, 레를 이어서 부르면서 소리의 어, 차이를 느껴보세요. 자, 지금 배운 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많이 연습하고 외우셔야지 이 음이 들어간 곡을 자연스럽게 연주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복습하면 파샵, 낮은 파는 낮은 파 모두 붙인 요 파에서 구멍, 반 구멍만, 반 구멍만 떼면 이것이 바로 파샵, 낮은 파샵이고요. 높은 파에서, 높은 파에서 영 번과 이 번을 붙인 이 높은 파에서 높은 파샵을 하고 싶다 하시면 뒤에 엄지손가락을 떼고 일 번, 이 번 붙여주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본 도샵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그냥 도샵은 이렇게 도 잡은 상태에서 레처럼 떼는데 왼손은 떼는데 오른손은 하나, 둘, 세 개를 붙여주는데 두 개 반만 붙여줘요. 검지, 중지, 그리고 약지는 반만 막으면 도샵, 낮은 도샵이다. 도에서 반음만 올린 것이다. 높은 도샵은 높은 도를 잡고 서밍을 해서 도를 잡으면 높은 음이 나죠? 높은 도샵을 잡은 다음에 레처럼 얘를 떼주고 검지손가락을 붙여주고 하나 떼고 하나 붙이고 이렇게 하면 높은 도샵이 된다. 자, 손가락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충분히 연습하고 소리내고 익혀보세요. 자, 오늘의 연습곡 과수원길 운지 어떻게 하는지 먼저 알아보고 선생님하고 같이 불어볼게요. 먼저 레부터 시작합니다. 레 잡아보세요. 네, 레, 레, 솔, 솔, 파샵, 미, 레. 네, 솔에서 파샵 일 번만 막아주면 되죠. 파샵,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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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높은 시, 시, 솔, 높은 라. 그리고 높은 시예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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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어, 높은 레 우리 안 배웠는데 어떻게 불어요, 선생님? 높은 도에서 하나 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바람은 조금 더 세게 불어주셔야 예쁜 음이 납니다. 시, 높은 시, 높은 라, 솔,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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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높은 도, 시, 라, 솔. 자, 파샵, 파, 솔, 높은 라, 솔, 솔, 높은 라, 높은 시, 랄랄랄랄라, 도레인데 여기서 도가 임시표가 붙어요. 임시표로 도 샵이 붙습니다. 그래서 높은 도 샵, 높은 도에서 반음 올린 거 요게 들어가요. 오늘 배운 도샵이 들어갑니다. 랄랄랄랄라, 도샵, 레, 높은 레. 다음 다시 낮아져요. 레, 레, 솔, 솔, 파샵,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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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높은 시, 높은 솔, 라. 그리고 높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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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레, 시, 라, 솔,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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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도, 도, 시, 높은 시니까 이렇게 높은 라, 라, 솔 하고 마지막에 높은 레로 레, 레, 도, 시. 높은 거니까 서밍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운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조금 어려웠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곡 하나, 그 과수원길 예쁘게 연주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점검합시다. 자, 우리가 배운 거 낮은 거부터 쭉 올라가 볼게요. 이때까지 배운 것들 모두 점검하면서 오늘 배운 것까지 넣어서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낮은 파. 그 다음에 우리 한 칸 올라가기 전에 이제 반 칸만 올라갈 수 있어요. 반음만 올려봅시다. 파에 만약에 어, 올림표가 붙어있다. 파에 올림표가 붙어있다. 요렇게 반 칸만 막아주세요. 그리고 솔, 라, 시, 도, 레 가기 전에 우리가 도샵을 알아요. 도에서 반음만 올라간 걸 알아요. 도에서 네 번째 손가락, 오른, 왼쪽 네 번째 손가락 떼시고 오른쪽은 이렇게 세 손가락을 붙여주되 얘는 이렇게 다 막는 것이 아니고 반만 막는다. 그 다음 레. 얘를 그냥 떼버리면 레가 되죠. 미, 파, 그리고 파샵, 솔 가기 전에 파샵 알아요. 요거 두, 두 손가락만 붙이면 돼요. 그리고 솔, 어, 요거까지 떼버려도 돼요. 그 다음 높은 라, 서밍에서 라 잡으면 되고, 높은 시, 여기서 오른쪽 검지 손가락만 떼면 높은 시, 높은 도는 오른손 떼버리면 높은 도. 근데 계속 높은 라, 시, 도부터는 서밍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꼭 해줍니다. 그리고 오늘 어, 과수원길 노래 부르면서 높은 레도 등장을 했어요. 서밍을 하고 앞에 두 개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꾸준히 연습하시고 꼭 외워서, 아, 어떻게 했더라 헷갈리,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어, 많이 연습해서 어, 외워서 도샵 잡아보세요 하면 이렇게 착 잡을 수 있도록, 착 높은 도샵 잡아보세요 하면 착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어, 또 새로운 운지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까지, 오늘까지 공부했던 거를 잊지 않도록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